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오늘은 까치 호랑이를 그리고 있습니다. 어두운 부분을 검정색과 먹물을 섞었고요. 그 다음에 아교물을 조금 섞었습니다. 이렇게 채색해 주시면 됩니다. 아이들 색칠 공부하는 거랑 똑같아요. 처음에 이렇게 초를 본떠서 그리고요. 그 다음에 빈칸에 그 맞는 색깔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 초보자라도 누구나 쉽게 민화를 그려볼 수 있답니다. 근데 선 긋기가 사실 <laughs> 생각만큼 쉽지는 않네요. 이렇게 붓 쓰는 게 아직 서툴어서요. 빈자리에 이렇게 검정색을 칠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칠하기 불편하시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돌려서 해도 되고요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